미국 관세 정책이 급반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별 상호 관세를 구십 일 동안 유예했습니다.
다만 보복 관세로 맞서고 있는 중국은 예외입니다. 관세율을 백이십오 퍼센트로 더 올렸습니다. 먼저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조치는 국가별 상호 관세가 시작된 지 열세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한국 이십오 퍼센트 등 나라별로 차등 적용했던 상호 관세는 구십 일간 유예하고 모든 수입품에 십 퍼센트 기본 관세만 부과한다는 겁니다. 앞으로 구십 일 동안은 미국과 접촉해온 나라들과 맞춤형 협상을 할 계획입니다.
They all want to make a deal. Somebody had to do what we did, and I did a ninety-day pause for the people that didn't retaliate.
대신 미국의 보복 조치를 거듭한 중국은 예외입니다. 미국 역시 다시 보복으로 맞서 추가되는 대중국 관세율을 백이십오 퍼센트로 더 끌어올렸습니다.
Because China imprudently decided to retaliate against the United States. When you punch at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President Trump is going to punch back harder.
미국이 중국에만 화력을 집중하고 분리 대응하는 건 관세를 고리로 중국과 다른 나라들이 가까워지는 걸 막으려는 시도로 풀이됩니다. 특히 미국 국채와 주식시장의 급락, 물가 상승 등으로 관세 정책에 대한 비판 여론이 커지자 외부의 적인 중국으로 시선을 돌리려는 의도란 분석도 나옵니다. 다만 트럼프는 대중국 관세를 더는 추가하지 않겠다며 협상 여지를 남겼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세계 일, 이 위 경제대국입니다. 두 나라의 관세 전쟁은 글로벌 공급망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세계 각국 경제에 위기로 번질 우려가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지숙입니다.